빼짜는 문득 생각이 났다. 엄마, 오래전에 그 소녀는 물에 빠졌나요? 누구? 엄마는 화들짝 놀랐다. 왜 알잖아요. 그 아줌마 딸이요. 언제나 몇 신가요? 하고 묻는 아줌마요. 그 아줌마한테는 딸이 없어. 무슨 엉뚱한 소리야? 아줌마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모두 어른이야. 누가 그런 말을 해? 빼짜는 입을 다물었다. 엄마는 외삼촌에게 시선을 돌렸다. 외삼촌은 희색이 만면한 채 깔깔대기 시작했다. 오, 그 머리칼 부스스한 여자친구가 술 취해서 한 소린가? 뭐? 어떤 여자친구? 있어. 뭐라 할 수 없는 정체불명의... 빼짜는 밖으로 나왔다. 외삼촌은 모든 것을 망치려 한다. 늑대 같은 이빨로 은빛 소녀 물고기를 잡아먹고 싶어한다. 절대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야. 두고 봐, 외삼촌. 내 베개 밑에는 알코니스트가 낳은 알이 불꽃처럼 이글거리고 있어. 보리스 외삼촌은 창문을 열어 젖히고 이슬 머금은 마당을 향해 소리를 질렀다. 술 좀 작작 마시라 그래! 빼짜는 울타리 근처에 잠시 서서 울타리에 있는 맨 위에 회색 횡목을 손톱으로 후벼 팠다.